네, 안녕하세요. 봄날의 곰님.
예, 안녕하십니까, 빠숑님.
<laughs> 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예. 잘 지냈습니다. 건강하시죠? <laughs> 예.
네, 네. 아, 네. 뭐 어저께 뭐 전쟁이 날 뻔했다는 얘기했는데 좀 그 무슨 얘기예요?
아, 어제 그 미국 백악관 쪽에서 48시간 안에 철수해라, 미국인들.
네.
그리고 바로 전쟁 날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그래갖고 어제 밤에 미국, 아니, 그죠. 러시아 증시가 약간 7% 빠졌고요. 전체적으로 뭐 미국 나스닥도 어제 많이 밀렸고요. 거기다가 뭐 석유값이 폭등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주가가 빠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로 미국 쪽에서는 뭐 전쟁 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주말에 그 미국 대통령하고 푸틴 대통령하고 대화를 한답니다.
아,
전쟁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사람 다치는데 뭐 나와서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긴 한데 지금 분위기는 되게 험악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걸 좀 완전히 험악하다라고 하면 좀 딱 보기는 제 생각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풀리면은 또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유동적이다 정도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인데요. 보시면 좀 올라갔다가, 아이고, 여기 좀 광고가 뜨네요.
네.
올라갔다가 저희가 좀 빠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요 부분 이제 내려온 걸 볼 수가 있죠.
음.
요만큼 어제 빠졌는데요. 이거가 빠지면서 성장주 쪽, 특히 이제 반도체 쪽이 좀 많이 망가진 것을 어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쟁이 정말로 발생한다면, 그 러시아 침입이 있다면 더 빠지겠고, 아니라면은 대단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거 좀 지금 많이 긴장이 돼 있으니까요.
음.
근데 시장 자체는 이것보다는 이제 지난주에는 이제 미국 물가 하고 향후 금리 전망이 바뀌면서 대단히 좀 방향성을 바꾼 것 같습니다.
음.
좀 설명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
예, 그럼 잠깐 저희가 전에 정리해뒀던 그 이벤트 맵을 좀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전에도 보셨으니까 이건 익숙하실 것입니다. 지난주 말을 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진행된 그 이벤트 중에 가장 큰 것은 제가 보기에 연말에 주말 직전에 발생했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하고요. 미국 인플레이션 이슈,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뭐 다른 문제들은 제가 보기에는 부차적이고요. 이쪽은 이렇게 넘어가 석유 가격을 좀 자극을 하고 있고요. 그래갖고 어제 브렌트유가 2014년 이후에 제일 높은 가격까지 올라갔습니다. 브렌트유는 유럽에서 나오는, 북해에서 나오는 기름인데요. 그건 글로벌 석유의 기준금리입니다. 기준 석유 가격입니다. 저희가 주로 WTI라는 걸 많이 쓰는데요. 그거는 미국 텍사스산 중질유라고 하는데 그거는 미국 기준이고요. 한국은 두바이에서 많이 사옵니다. 두바이 기름값을 쓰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는 그 유럽에서 거래되는 브렌트유라는 걸 갖다 기준으로 봅니다. 근데 그게 많이 올랐고요. 이게 지금 어제 인플레이션을 또 자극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올라갔던 건 아니고요. 뭐 우크라이나 전쟁은 좀 무섭긴 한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뭐 핵전쟁 할 거 아니고 인류가 모두 함께 죽을 게 아니라면은 크게 고민할 문제는 아닙니다. 단기적인 이슈고 진짜 문제는 이제 미국 쪽의 이제 물가가 되겠습니다. 물가는 뭐 잡히지 않겠어? 라고 지금까지 얘기해왔었는데 상황이 좀 약간 좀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거는 이제 미국 물가 이번 주 발표된 겁니다. 1980년, 81년 수준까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올라와서 뭐 내려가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때는 금리가 꽤 높았었습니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 연세도 있으신 분들은 그 어른들이 옛날에 저축을 해가지고 뭐 재산을 늘렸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때 이제 금리가 높았으니까 그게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미국이 기준금리가 0에서 0.25% 금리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높은 물가 속에 이 금리는 말이 안 된다라는 기본적인 전제가 깔려 있고요. 이게 금방 빠진다고 생각했었는데 안 빠질 거라는 이제 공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밑에 보시면 이 파란색 때문에 그렇습니다. 파란색. 파란색은 뭐냐면 서비스 물가입니다. 서비스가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은 미국에 뭐 병원 가는데 그 병원비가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있는 상품 물가 같은 거는 어떻게 잡을 수 있습니다. 상품에 생산하면 되는 거죠. 굿스라고 써 있는 요거거든요. 이것만 갖고 옛날에 고민을 했었는데 또 에너지 정도 두 가지는 어떻게 이제 해결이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게 해결이 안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 주, 지난주 지금 지나오면서 시장에서는 이제 되게 크게 이제 걱정을 시작을 하면서 이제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은 뭐냐면 앞에 보시는 이겁니다. 앞에 보시는 거는 이제 10일 기준으로 나온, 그러니까 어제는 또 금리 좀 빠졌습니다. 어제는 미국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 때문에 금리가 좀 빠져갖고 이것보다는 확률이 좀 떨어졌을 건데요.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 나오기 직전까지 확률은 지금 상황에서는 시장에서는 3월에 50bp 0.5%를 올리고 그 후에 쭉 올려서 올해 마지막까지 해서 12월 달까지 해서 7번을 올린다고 지금 이제 시장에서 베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틀릴 수도 있는 거잖아. 맞습니다. 근데 단지 여기에 돈이 걸려 있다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돈을 걸고 사람들이 예측하는 건데요. 빠르면은 올해 말까지 7번 올린다. 7번 올리게 되면 미국 기준금리가 약 2% 정도 올라옵니다. 한국의 1.25인가 그러니까 한국보다 높겠죠. 이대로 간다면, 지금 미국 시장에서 예측한 대로 간다면. 그럼 한국도 예, 계속 진행해도 될까요? 예, 한국도 이것에 맞추어서 향후에 금리가 조정될 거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까지 아니었습니다. 원래 올해 한 3번 정도 올리겠지, 처음에 4번, 그러다가 이제 한꺼번에 7번까지 지금 확률이 올라온 겁니다. 그래갖고 지난주에 뭐 채권 시장에서 뭐 활극이 벌어졌네, 싸움이 벌어졌네, 다양한 이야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당장 베팅되는 것이 약 9번 금리 올릴 것까지 이제 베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2.25에서 2.5%까지 상승되는 걸로 내년 7월까지 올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국이 저런 식으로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한국도 저거에 맞춰가지고 일정 부분 이제 금리 차를 두고 저희가 더 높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한국에서 돈이 빠져나가지 않고 환율이 저희가 한 1,500원, 2,000원 가는 상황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기준금리가 올라갈 것이고 이에 따라서 위험 자산 쪽으로 들어간 돈들이 빠져나와서 안전자산으로 옮겨갈 거라는 시장의 심리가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이게 좀 반영이 돼가지고 시장 이제 미국 기준금리, 미국 쪽에 채권금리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잠깐 한번 보시죠. 앞에 보시는 거는 미국 테크 기술주 잠깐 기술주고 이게 미국 국채 2년짜리 빌려주는 국채 금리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코로나 전에 금리 수준이고요. 이게 어제 떨어지기 직전까지의 금리 수준입니다. 이렇게 올라가 있죠. 대단하죠. 과거에, 그러니까 요 시절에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금리가 낮으니까 이 가격이 모두 다 합리화됐어 라고 해갖고 멀티플이라고 불리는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주가를 결정하는 한 요소가 되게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좀 올라온 것의 많은 부분이 이 금리 빠진 이 부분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금리가 올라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대출 금리를 아마도 잘 고민을 해본다면 이걸 좀 많이 보셔야 되는데요. 미국 10년물 금리가 향후 대출금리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되는데 현재는 코로나 이전 상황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차를 두고 대출금리가 코로나 이전 상황까지 갈 것이고 아마 기준금리에 대한 향후 전망 또 미국 물가에 대한 향후 전망이 바뀌면서 올라갈 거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두려운 것은, 제 입장에 두려운 것은 그전에 2018년은 요 정도 금리, 뭐 한 3% 내외 정도의 금리가 존재를 했는데요. 그 이후는 이때 물가가 그다지 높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1980년 이후로 약 한 40년 만에 제일 높은 금리가 나왔기 때문에 7.5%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금리가 이것보다 높은 수준으로 갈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이벤트 맵으로 한번 가보죠. 앞에 이벤트 맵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좀 뭐 하나가 좀 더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가 움직이고 있냐면요. 이 미국 인플레이션이 바이든 행정부의 인기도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지율이 하락이 되고 뭐 트럼프 대통령 외에는 최악의 대통령이다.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보다도 더 많이 이제 지지를 못 받는 대통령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간선거에 지게 되거든요. 중간선거가 한 11월 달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 시장을 좀 짓누르고 있다. 그러니까 어제 바이든 대통령이 나오셔가지고 연설을 하셨는데 올해 말까지는 어떻게든 간에 수입물가를 낮출 것이다. 그리고 어떤 수를 쓰든 간에 석유값을 잡겠다. 이런 이야기 하셨습니다. 뭐 그래서 어떻게 될 건가? 좀 두고 봐야 됩니다. 두고 봐야 되는데 미국 정부가 아마 영향을 지금 전쟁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은 물가 쪽으로 아마 영향을 옮기지 않겠는가? 영향을 옮기지 않는다면은 연준이 자기의 태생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는 물가 잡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는 실업률을 낮추는 거가 연준의 존재 목표인데요. 이미 실업률은 역사상 최저점에 가깝고 물가는 7.5%가 나와서 40년 만에 제일 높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연준에서 금리를 올릴 만한 충분한 정치적 또 자기의 목적에 따른 이유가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의 채권 매도가 엄청나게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등급 채권, 고등급 채권 가리지 않고 대규모의 자금이 채권 시장에 빠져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위험자산 가격 하락 압력으로서 지난주에 계속 작용을 했고 이거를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 미국 연준의 여러 인사들이 나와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물가가 7.5% 나오고 나서는 그 말들이 전부 다 구두 개입이라고 해야 되겠죠. 구두 개입이 전부 다 이제 무효가 되고 장단금이 다시 또 줄어들면서 공포가 몰려오고 주가가 빠진 상황 속에 어젯밤에 그 전쟁 위협까지 나타나면서 시장이 좀 혼란 속으로 빠졌다 하겠습니다. 이와 이쪽은 이제 유럽하고 미국의 이야기고 반대편에 바라보면 오미크론에 의한 중국이 아직도 계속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번 주에 알루미늄 가격이 되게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공급망 혼란이죠. 근데 그 이유가 중국의 알루미늄에 대한 재련을 많이 하는 지역에서 오미크론 또는 코로나가 발생을 해가지고 그 생산 과정에 혼란이 많이 발생했답니다. 그래갖고 엄청나게 많이 그 관련 상품들, 그러니까 알루미늄 상품 또는 관련 주식들 이런 것들이 좀 가격이 들썩들썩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막 움직이고 있는데요. 시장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다 부족하다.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금방 잡아볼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렇지가 못합니다. 지금 원자재 쪽에서는 전부 다 난립니다. 석유, 가스, 커피콩, 식량, 그리고 뭐 비료, 알루미늄, 아연 모든 게 다 부족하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부족하다고 돼 있고 그거에 따라서 꽤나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정치적 불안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가격을 자극하는 요소로서 지난주에 시장의 여러 가지 흐름을 주도했고 아마도 이 요소가 그대로 다음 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혼란은 좀 설마 제 생각에 전쟁을 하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전쟁에 대한 그 위협이 이번 주 주말 간에 아마 일단 토요일 날, 오늘이죠. 미국 시각 토요일 날 바이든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 간의 전화 통화가 있을 것이고 그 통화가 좀 진행이 되고 나면은 이 긴장감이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최악의 상황에서 전쟁이 나게 된다면은 지금 예상으로는 뭐 3차 오일 쇼크가 온다라는 얘기가 있기도 하고요. 러시아산 기름이 못 들어올 거니까요. 설마 이제 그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면은 다음 주에는 좀 안전에 대한 안전해진 거에 대한 시장 가격 좀 반영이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시장에서는 아직도 하방 압력이 매우 강하고 향후에 금리 상승에 대한 가격 책정이 이제 꾸준하게 진행되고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입니다.
네, 오늘도 <laughs> 예, 어려운 얘기긴 한데 봄나라김님 말씀을 통해서 들으니까 그래도 그냥 쏙쏙 이해가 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이게 이제 글로벌 경제에 대해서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봄날의 곰님께서 주말마다 해주시는 이 브리핑을 듣는 것들이 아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건 뭐 글로벌 경제를 이용하는 데뿐만이 아니라 이해하는 데뿐만이 아니라 국내 경기하고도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적어도 좀 경제에 대해서 좀 거시적으로 공부하셔야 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예, 박수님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저희가 덕분에 정말 편하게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요약해서 저희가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